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 인치 네트워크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일 인치 네트워크가 지금 저점을 찍고 상당히 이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으로 지금 전형적인 상승 추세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방향성이 결정이 되면은 지속적으로 그 한쪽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 성질, 즉 바로 우리는 이거를 관성의 법칙이라고 하죠. 자, 이 관성의 법칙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상승 추세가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좀 길게 놓고 보게 된다면 과거에는 여러분들 방향성이 어디로 정해져 있었어요? 자, 고점이 점점 아래로 내려가는 하락 추세였고 그 이후에는 횡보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힘이 가해지면은 그 한쪽 방향으로 진행되려고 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우상향으로 힘이 가해진 만큼 이 일 인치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당분간 우상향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 현재 구간에서는 저점이다, 상승 추세 초입 구간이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코인 시장 요즘 너무나도 좋죠. 자, 그동안 뭐 이천이십이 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코인 시장이 너무나도 안 좋고 힘들었는데, 자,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도 코인 시장이 급등할 수 있는 호재가 많이 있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그리고 반감기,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금리 인하, 이렇게 세 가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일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 바이낸스가 미국 연방법 위반 혐의를 인정하면서 미국 정부에 사십삼억 달러, 약 오조 오천억 원 벌금을 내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자, 이는 어떻게 지금 해석을 할 수가 있느냐? 바이낸스 소송 합의가 새로운 판을 짜기 위한 미국 정부의 포석이라고 풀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코인 시장의 새로운 상승장을 불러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바로 청신호가 켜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바이낸스의 시장 점유율은 낮아지고, 그리고 나스닥 상장기업 코인베이스 같은 미국 업체의 점유율이 높아지게 되면 결국 미국 시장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될 가능성이 증가한다는 것으로 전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반감기, 반감기 예전에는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열 배 이렇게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을 했었는데, 이번에도 예전과 마찬가지로 이번 반감기에도 두 배, 세 배, 다섯 배, 열 배 급등하는 코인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또 마지막 하나가 금리 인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코인이 고점을 찍고 본격적으로 하락 추세에 진입했을 때가 무엇이 발표했을 때 바로 이 금리 인상을 발표하고 나서 본격적으로 하락으로 꺾였죠. 그럼 반대로 코인 인하 때문에 이제는 가상화폐 쪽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이 나올 것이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에 대한 호재로 코인 시장 더욱더 좋아질 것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 일 인치 네트워크 여러분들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바닥권이에요. 바닥권. 아직 올라가지도 않았습니다. 상승 추세 이제 초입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반드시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고, 지금 추세 중에서도 여러분들 전일 보시게 되면은 양봉과 함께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죠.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바로 이 돈이 들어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 현재 보시게 되면은 음봉 캔들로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거래량이 어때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미비해요. 전일에 터졌던 거래량에 비해서 비교를 하자면은 너무 현저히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이 코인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매수 주체자 측 이 고래 세력들이 나간 이탈 흔적이 없다. 그렇다면 이 매도 물량은 누가 나온 거다? 바로 개인 투자자가 매도를 한 것이고 세력들이 매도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일 인치 네트워크는 어떻다? 이것이 속임수 음봉이고 다시 한번 급등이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기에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현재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좀 보유하는 관점, 그리고 신규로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여기에서 또다시 조정 나오면은 싸게 잡을 수 있는, 우리는 길목에서 지키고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 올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너무 조바심 느끼지 마시고 여유롭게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코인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기 때문인데요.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일 인치 네트워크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일 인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일 인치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